네, 검사 받으러 왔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검사하는 차량들이 꽤 많네요. 일단 제 차도 검사 기간이 돼서 검사 잘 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배아재티비입니다. 배선생입니다. 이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지금 자동차 검사를 받고 차량 등록증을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질문하신 분이 계셨는데 자동차 검사는 일반 가솔린 차량하고 비슷하게 되는지 혹은 뭐 가스 및 가솔린 따로따로 받아야 되는지 이렇게 문의를 하시더라고요. 결론만 말씀드리면 그냥 가솔린 검사 받듯 받으시면 됩니다. 여기 보시면은 다음 검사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일입니다. 일단 검사 끝났고요. 십일만 육천팔백이십사 킬로미터대 검사를 받았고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. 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뭐 엘피지 겸용이라고 나와 있는데 개조를 해서 그런 거니까 일단은 그렇습니다. 그래서 검사 결과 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제네시스 만, 아, 십일만 육천팔백이십사 킬로미터 해서 뭐 십오 년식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어, 이천이십, 그 제가 십이, 이월 십일일 날 검사를 받았기 때문에 그 다음 날부터인 이 년 후, 내년, 후년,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일 날까지만 검사 또 받으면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뭐 특이사항은 크게 없는 걸로 저는 기억하고 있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검사 그 방법 그대로 받으시면 되니까 뭐 이거 가지고 스트레스를 받으시거나 어, 어떻게 검사 받아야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그리고 그냥 자동차 등록증하고 차량 그리고 신분증까지, 신분증까지는 필요 없는 것 같고요. 그냥 가시면 됩니다. 재밌는 거는 제 차 여기 보시면은 튜닝 사항이라고 나와 있어요. 로턴에서 개조를 한 거에 대한 튜닝 사항에 대한 검사까지 다 이 허가를, 인허가를 받은 거겠죠. 이게 특이사항은 요게 있고요. 다른 건 없습니다. 그냥 검사는 검사대로 그냥 받으시면 되고요. 비용도 동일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검사 받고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배아재티비 배선생입니다. 댓글에 그런 댓글이 있었어요. 블루링크로 시동 잘 걸리는지. 그래서 이렇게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요거 누르고 그 다음에 온도 설정하는데 요즘 좀 더워서 그리고 이렇게 하고요. 그럼 이제 가겠죠. 시동 걸린 소리가 들려야 되니까. 네, 시동 소리가 들리셨는지 모르겠지만 시동이 걸리면 이렇게 이제 불이 깜빡깜빡 거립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시동이 걸립니다. 그러니까 겨울 내내도 되게 추웠을 때도 올해 계속 저는 블루링크로 시동을 걸었었고요. 어떤 분들은 블루링크를 왜 하냐, 뭐 하러 그거를 신청을 하냐 하시는데 저는 무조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. 예열은 차 엔진을 조금 준비시키는, 워밍업 시키는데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한 이 분에서 한 삼 분 정도 예열한 다음에 어, 차를 운행하면 조금 더 부드럽다고 해야 될까요? 차체 소음도 좀 적고요. 바로 출발하면 엔진에 무리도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저는 블루링크를 이용하는 편입니다. 어, 댓글에 좋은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제 댓글 남겨주신 분께 감사드리고요. 이거 영상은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